야, 이 사람은 엄마 할머니야.
아유, 대가리 보면.
대가리가 보여요, 엄마. 아, 진짜.
아유, 참 숭없다.
숭해. 이 할머니가 할머니처럼 보여? 이 사람도 할머니야, 근데. 젊어 보이지?
아유, 머리가 숭없다.
어, 예쁜 아줌마.
예쁜 아줌마야?
응.
에휴.
그러니까 애기가 불러서 아줌마, 예쁜 아줌마 그러고 말했어.
응.
그랬더니 뭐라 그래? 아가야.
아가야, 나는 할머니야, 할머니.
할머니야. 나 할머니야. 나한테도
나한테도 너만한 손주가 있단다.
야, 손주가 있대. 와.
와, 정말이에요? 할머니.
그럼.
그럼 정말이지.
응.
그런데 할머니는 왜 우리 할머니처럼 꼬부랑 할머니가 아니에요?
응.
우리 할머니는 얼굴에 주름도 많고 머리도 설, 설탕처럼 하얀데.
어. 설탕처럼. 응. 할머니 왜 우리 할머니처럼 꼬부랑 할머니 아니네. 이게 누가 할머니처럼 봐. 그지?
그러니까.
응.
노랑물 칠했구나.
아니, 노랑머리는 미국 할머니라서 그런 거야.
아이고.
그러니까 뭐래. 그랬더니 글쎄.
금세.
아니 아니 금세가 아니라 글쎄.
글쎄 왜 그럴까?
그럴까? 그랬더니 얘, 이 얼굴 봐봐. 주름도 별로 없지.
그렇게.
근데도 너만한 손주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
뺀뺀하다.
응.
뺀뺀해.
응.